야, 뚜식아! 뚜식아! 야, 김뚜식!
아, 왜?
아니, 뭐하느라 사람이 부르는데 듣는 시늉도 안 하냐?
나 지금 그림 그려.
뭔 그림?
이모티콘 만들어서 카톡에 출시할 거야.
야, 이모티콘 출시가 그렇게 쉬운 줄 아냐?
아, 그래도 도전해볼 거야.
그리고 임티 만들려면 캐릭터도 중요하거든? 만들 캐릭터는 있고?
어, 이거야.
야, 장난하냐? 너랑 나잖아!
솔직히 나는 잘생겨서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누나라면 충분히 승산 있어.
뭔 말이냐? 똑바로 해석해라.
누나는 얼굴 자체가 캐릭터야. 굉장히 이목구비가 따로 놀고 징그러우면서도 개성은 있는 것 같고, 또 아, 장난이지.
더 해봐.
이거 되면 내가 캐릭터 사용료 줄게.
사용료 얼마?
8대2.
나팔 너희?
양아치세요? 나 8, 누나 2.
안 해.
아, 그럼 7대3.
너
아, 6대4. 더 이상은 안 돼.
안 돌리거든.
아, 5대5, 5대5.
그래, 좋았어. 해보자.
잠시 후.
어떤 게 좋을까?
사람들이 자주 쓰는 걸로 해야지.
첫인사, 끝인사 이런 거 꼭 들어가야 해.
맞아. 첫인사 해보자. 여기 벽에 서서 해봐.
이런 배경은 언제 준비했대?
문방구 가서 사왔지. 카톡 배경색이랑 똑같은 도화지. 대단하지?
이응 이응.
어, 그거 괜찮은데?
이응 이응? 그래?
어, 다시 해봐.
이응 이응.
잠시 후.
거의 다 왔어!
야, 만들어 놓으니까 진짜 그럴싸하다. 완전 괜찮아.
대박 이모티콘 하나 탄생한 듯.
며칠 후.
누나, 김뚜순 승인 났어!
대박!
나도 이제 임티 작가야.
말은 똑바로 해. 우리는 이제 임티 작가야.
이제 대박 나나요? 하하하하.
일주일 후.
누나, 난 왜 안 될까? 뭐가 문제지?
홍보야.
뭐 홍보?
어, 아무리 좋은 임티라도 홍보가 안 되면 아무도 몰라.
어떻게 홍보하지?
우리가 이모티콘 만든 과정을 유튜브에 찍어서 올려보자.
오,
혹시 아냐? 이러다 우리 임티가 인기탭에 갈지? 우리가 이모티콘 만들었던 과정을 그대로 만들자.
좋아. 제발 하나만 팔려라.
야, 뚜식아! 뚜식아! 야, 김뚜식!
아, 왜?
아니, 뭐하느라 사람이 부르는데 듣는 시늉도 안 하냐?
나 지금 그림 그려.
뭔 그림?
이모티콘 만들어서 카톡에 출시할 거야.
그렇다. 이것은 뚜식이 카톡 이모티콘 출시를 알리는 영상이었다. 하하하하.
뭐 하세요? 여러분, 실제로 뚜식이 카톡 이모티콘이 출시되었습니다.
귀엽고 깜찍하고 매력있는 뚜식이 이모티콘!
우리 로또님들 덕분에 이모티콘도 출시하고 감사해요, 진짜.
정말 고맙습니다. 지금 카카오톡 이모티콘 탭에서 뚜식이를 검색해보세요.
뚜식이 이 녀석까지 다 해야 돼요. 가을 거도 나올 텐데.
컷!